우린 지난 시간에 유스티누스의 유대인 트리포와의 대화를 통해 구약 성경에도 한 하나님의 다른 위격이 나타나 있다는 유스티누스의 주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다른 하나님의 존재, 즉 창조주이신 아버지 하나님과는 또 다른 인격이나 실체가 어떻게 성경 자체에 증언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유스티누스는 61장 1절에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친구들이여, 하나님께서 만물을 만드시기에 앞서 당신 자신으로부터 이성적 힘, 곧 근원이 되는 한 인격을 낳으셨다는 증거가 성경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존재를 아주 다양한 이름으로 부릅니다. 주님의 영광, 아들, 지혜, 천사, 하나님, 주님, 심지어 로고스. 심지어 이 존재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타나 사람의 모습으로 서서 장수로 불리기도 했죠. 유스티누스는 이러한 이름들이 한 인격에게 모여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이는 곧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아버지로부터 나서 나타나시는 한 인격의 존재를 변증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인격, 즉 또 다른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과 동격이나 경쟁자가 아니며 오직 아버지의 뜻과 말씀, 지혜, 권능, 영광, 이름과 인격성을 그대로 지니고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위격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개념이 유스티누스의 1, 2 변증서에도 나타나 있다는 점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거기에선 이 존재를 더욱 강조해서 로고스, 즉 하나님의 생각, 이치, 말씀 등으로 규정합니다. 다시 말해 만물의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과 말씀 자체가 한 인격으로 나타나 세상과 만나시는 것이라는 의미죠. 이는 헬레니즘 사상, 특별히 스토아의 씨앗 로고스 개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만 유스티누스는 그것과는 다른 관점을 가지는데 그에게서 로고스는 비인격적인 원리나 만물에 흩어진 힘이 아니며 한 인격, 하나님의 아들, 성자입니다. 그는 이 로고스가 만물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대리자요, 세상과 만나시는 하나님의 말씀 자체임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방금 유스티누스가 강조한 한 가지 핵심이 무엇인지를 보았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함께 계신 또 다른 하나님, 즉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의 존재입니다. 유스티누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린 성경의 이 말씀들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 중에는 만들자, 고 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자신에게 한 말이나 흙이나 자연 만물에게 한 말이었다고 생각하거나 심지어 우린 흙이나 다른 만물에서 나왔다고 주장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스티누스는 모세의 말을 인용함으로써 이 오해를 풀려고 합니다. 만들자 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과 수적으로 다른 또 하나의 이성적 존재에게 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버지 하나님 옆에는 만물을 만드시는데 동참한 다른 인격, 바로 하나님의 말씀, 지혜, 아들이 있었다는 의미죠. 만물의 원리이며 아버지의 아들로서 아버지에게서 나신 이분, 솔로몬은 이 인격을 지혜라고 불렀죠. 다시 말해 세상이 만들어지기에 앞서 하나님의 옆에는 하나님의 지혜, 곧 아들이 계셨다는 것입니다. 유스티누스가 거듭 강조하는 것은 만들자고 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한 인격, 즉 아버지 하나님과 별개지만 아버지에게서 나서 아버지 옆에 계시는 아들이며 지혜, 곧 로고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유스티누스의 로고스 사상에 대해 더욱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그는 변증서 1권과 2권에서 로고스에 대하여 강조해서 변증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스티누스는 그의 첫 번째 변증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고유하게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분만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의 말씀, 곧 로고스입니다. 아버지의 뜻에 의해 세상에 오셨고 인류의 회심과 회복이라는 목적을 위해 이 교훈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유스티누스는 두 번째 변증서에서 로고스에 대하여 이렇게 강조합니다. 만물에 앞서 나신 하나님의 아들, 아버지 옆에 계시며 만물을 만드시는 데 참여하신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이다. 그리스도가 기름 부음 받았다는 이름의 의미는 만물의 질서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스티누스는 하나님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의 인칭 이름이나 특정하게 한계를 지우는 게 아니었다 고 강조합니다. 그 이름은 우리가 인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실제를 나타내는 하나의 표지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아들, 로고스만이 하나님의 생각과 의지를 세상 만물에게 나타내시는 유일하게 고유한 매개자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우리는 유스티누스의 로고스 사상이 어떻게 한 걸음 더 발전되어 나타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변증서에서 유스티누스는 아주 강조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는 천사, 사도로 불렸다. 즉, 하나님의 뜻과 계시를 세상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위해 파견되어 왔다는 의미죠. 그리고 유스티누스는 또 모세의 이야기를 인용합니다. 주님의 천사가 떨기나무 한가운데서 모세에게 나타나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사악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너는 이집트를 탈출시키려고 나의 백성을 인도해야 한다. 그는 이 인용을 통해 강조합니다.
이 말씀들이 하나하나 증명해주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파견되어 하나님의 뜻과 계시를 전달하시려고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또 유스티누스는 이렇게 풀어나갑니다. 그리스도는 먼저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로 계셨고 때로는 불의 형상이나 비육체적인 형태로 나타나시기도 했죠. 그 후 하나님의 뜻에 의해 인류를 위해 참 사람으로 오셨고 악령들이 유대인을 움직여 그에게 고통과 죽음을 주려고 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유스티누스의 제2 변증서 6장 3절에 나오는 매우 철학적인 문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이 진짜 이름이 아니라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것에 관하여 인간 본성 안에 심겨있는 인식인 것과 같습니다. 이 말은 매우 깊은 함의를 지니고 있는데 그 핵심은 바로 인간 안에 선천적으로 심겨있는 신인식의 가능성에 관한 것입니다. 유스티누스는 여기서 스토아 철학과 플라톤주의의 영향을 드러냅니다. 스토아 철학에서는 로고스를 자연을 관통하는 신적 이성으로 이해했고 플라톤 철학에서는 이 세계의 사물들이 이데아라는 초월적 실재를 반영한다고 보았습니다. 이 둘의 영향을 받은 유스티누스는 모든 인간 안에는 진리의 단편, 즉 지난번에 언급한 바와 같이 씨앗 로고스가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씨앗 로고스란 인간 안에 본래부터 존재하는 신적 이성의 흔적이며 철학자들이 진리에 어느 정도 접근할 수 있었던 것도 이 씨앗 로고스 덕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철학과 계시를 서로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철학은 계시를 준비하는 도구라고 해석합니다. 유대인 트리포와의 대화에서도 이런 입장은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스티누스는 단지 철학적인 이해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씨앗 로고스가 결국 완전히 실현된 존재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확정합니다. 스토아 철학에서는 로고스가 비인격적인 자연 질서였다면 유스티누스에게서 로고스는 인격적 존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는 계시의 충만한 현현이자 보편적 이성의 완성이며 모든 민족과 인간에게 주어진 진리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로고스는 구약에도 등장합니다. 바로 창세기 18장에서 아브라함 앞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자, 즉 또 다른 하나님, 그리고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보이는 하나님은 유스티누스에 따르면 모두 선제적 로고스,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번에는 유스티누스가 구약 성경 안에서 로고스의 선제성과 현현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단순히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로고스라고 주장하는 데 그치지 않고 구약의 여러 본문들 속에서 그 로고스가 이미 활동하고 있었음을 변증합니다. 첫 번째로 출애굽기 3장에 언급되고 있는 떨기나무 가운데 불꽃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유스티누스는 이 장면에 등장하는 불꽃 속에서 말씀하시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그의 뜻을 대언하는 로고스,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주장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은 아무도 본 적이 없다고 하면서도 구약에서는 반복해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 5장에 언급되는 군대 장관의 정체입니다. 여호수아가 예리고 근처에서 만난 칼을 든 사람은 자신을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라고 소개합니다. 유스티누스는 이 인물을 단순한 천사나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을 수행하는 로고스, 즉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이라고 해석합니다. 세 번째로 창세기 19장에 나타난 두 하나님의 존재입니다. 이 구절에서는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비같이 내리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스티누스는 이 장면을 두 분의 하나님, 즉 보내는 분과 보내심을 받은 분, 성부 하나님과 로고스 하나님으로 해석합니다. 여기서 그는 위격적 구별을 강조하며 삼위일체의 신학적 기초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110편 1절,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구절은 다윗이 자신보다 더 높은 주가 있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유스티누스는 이 말씀을 성부 하나님이 성자 그리스도에게 하신 말씀으로 해석합니다. 따라서 시편 110편은 위격 간의 대화, 즉 아버지와 아들 간의 관계를 예언적으로 증언한다고 봅니다. 이번에는 지금까지 살펴본 유스티누스의 로고스 기독론이 가지는 신학적 구조와 그것이 현대 신학자들에 의해 어떻게 비판적으로 검토를 받고 있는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스티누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에게서 낳은 로고스 혹은 제2의 하나님으로 묘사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신적 위격을 강조하려는 의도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성부 하나님보다 낮은 위상으로 읽힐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또한 이것은 존재론적 종속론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즉, 아들은 아버지보다 존재론적으로 낮거나 부분적으로만 신적이라는 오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구약과 신약 사이의 긴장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유스티누스는 구약의 지혜, 말씀, 영 등의 요소를 로고스, 즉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시합니다. 하지만 현대 신학자들은 이런 해석이 신약 본문 자체의 고백적 기독론과 충돌한다고 봅니다. 신약은 예수를 단순한 매개자나 지혜의 인격화로 보지 않고 하나님 자신, 곧 유일하신 주로 고백합니다. 따라서 유스티누스가 말한 로고스 개념은 철학적 사변에서 기인한 설명으로 보이며 구약의 본래 맥락이나 신약의 신학적 선언과는 불균형이 있다고 평가됩니다.
이에 대하여 리처드 보컴의 입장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컴은 자신의 저서 예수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에서 고대 유대교의 일신론은 단순히 신의 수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와 구속이라는 하나님의 유일한 기능을 통해 정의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신약은 예수에게 이 유일신의 속성들을 적용함으로써 예수를 하나님 자신과 동일한 신적 정체성을 가진 분으로 제시합니다. 따라서 유스티누스가 로고스를 또 다른 하나님으로 표현하는 것은 신약의 일신론적 기독론 핵심에서 벗어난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래리 허타도는 자신의 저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서 초기 기독교가 예수를 경배 대상으로 삼았다는 사실에 주목합니다. 이는 예수가 단순한 사역자나 매개자가 아니라 신적 존재로 예배받은 분이라는 명백한 증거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유스티누스의 로고스 기독론이 철학적 언어와 사변에 치우쳐 신약의 고백적 기독론, 즉 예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체험적 확신을 희석시키는 경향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결론적으로 유스티누스의 로고스 기독론은 철학과 신앙을 연결하려는 고대 기독교의 지적 시도였지만 동시에 그리스도의 신성을 불완전하게 구조화할 위험성도 함께 내포하고 있습니다. 현대 신학자들은 이러한 문제를 통해 신약이 말하는 예수의 신적 정체성을 보다 정밀하게 다듬고자 하며 삼위일체론 정립 과정의 필요성을 다시금 인식하게 합니다. 이번에는 유스티누스 이후의 교부들이 로고스 기독론을 어떻게 비판적 발전적으로 계승했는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들은 유스티누스의 한계를 극복하며 삼위일체 교리의 기반을 형성한 핵심 인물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레나이우스는 이단 반박 사건 20장에서 성부와 성자의 관계를 하나님의 두 손으로 비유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창조와 구속의 사역을 성자와 성령을 통해 이루신다는 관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 구별이 존재론적 열등성이 아닌 기능적 역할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즉, 삼위는 상호작용을 통해 일체성을 유지합니다. 이것은 삼위일체 사상의 초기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테르툴리아누스는 프락세아스 반박구장에서 처음으로 삼위일체라는 용어를 사용한 교부입니다. 그는 성부로부터 로고스가 발출되었다고 표현하지만 이것은 존재론적 열등성이 아닌 구별된 위격임을 강조합니다. 즉, 동일 본질이지만 위격의 차이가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유스티누스의 제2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에 비해 훨씬 더 균형 잡힌 신론적 해석을 제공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리게네스는 원리론 1권 2장에서 성자가 성부의 이성이며 빛에서 나온 빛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는 로고스를 영원히 생성된 존재로 설명함으로써 창조된 피조물과는 구별되는 신적 본성을 지닌 존재로 설명합니다. 이는 존재론적 종속성을 극복하고 삼위 간 내적 관계를 강조하려는 신학적 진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리우스주의와 맞서 싸웠던 아타나시우스는 니케아 신경의 방어 20장에서 로고스는 창조되지 않았으며 성부와 동일 본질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는 로고스를 단순한 파생적 존재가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 자신으로 천명한 결정적 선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저서 성육신에 대하여에서는 성자의 성육신을 하나님의 자기 역사로 해석함으로써 예수의 신성과 인격적 동일성을 강하게 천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카파도키아 교부들, 바실리우스의 성령에 관하여, 그레고리우스 나지안젠의 신학적 연설들, 그레고리우스 니사의 대 오리게네스 반박에서는 삼위일체 교리를 철학적으로 정교화합니다. 이들은 하나의 본질과 세 위격의 개념을 구분하고 삼위간 상호내재의 사상을 통해 일체성과 동등성을 통합적으로 설명합니다. 특히 그들은 존재론적 종속론을 철저히 배제하고 삼위의 고유성과 상호관계성을 동시에 유지하는 삼위일체 신학의 정점을 이룹니다. 이번에는 오스카 쿨만이 제시한 로고스 기독론의 신약적 수용과 한계에 대한 평가를 중심으로 로고스 기독론 문제점의 해결의 실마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는 로고스 개념이 초기 기독교의 핵심 사상은 아니며 철학적 사변에 의해 차용된 신학적 언어임을 지적합니다. 헬레니즘에서의 로고스는 우주의 질서와 이성, 법칙을 가리키는 철학적 원리입니다. 이는 스토아 철학에서 자연을 관통하는 신적 이성으로 이해되었습니다. 유대 철학자 필로에게 로고스는 하나님과 세상을 중재하는 존재, 곧 지혜 또는 신의 창조적 도구입니다. 유스티누스는 이 두 전통을 기독론으로 끌어들여 로고스를 곧 선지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동일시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쿨만은 신약 어디에서도 로고스 개념이 기독론의 핵심적 개념으로 기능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오히려 초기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 말회로 고백하며 예배와 실천 속에서 예수를 경험적이고 실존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로고스라는 용어는 후속적인 신학적 성찰의 결과이지 예수운동의 중심에서 형성된 언어는 아니라는 것이 쿨만의 입장입니다. 쿨만은 요한복음 1장 1절, 요한일서 1장 1절, 계시록 19장 13절에만 등장하는 로고스를 분석하며 그 용례조차 헬라 철학보다 구약과 히브리 전통에 기반한 것이라 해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어로 다바르인데 이것은 말, 사건, 능력을 아우르는 실제적인 하나님의 개입을 의미합니다. 이에 따라 로고스는 철학적 추상 개념이 아니라 선포되고 역사하고 치유하는 하나님의 현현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재진 교수도 이와 비슷하게 예수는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시기에 그 말씀이 선포될 때 치유와 구원이 일어났다고 해석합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이 단순히 전달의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라 사건이며 능력이라는 점이 강조됩니다.
결론적으로 유스티누스는 로고스를 철학과 구약 해석의 가교로 삼으려 했지만 그 과정에서 존재론적 종속론과 삼신론의 위험을 남겼습니다. 반면 오스카 쿨만은 초기 기독교의 핵심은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고백과 예배였으며 로고스는 그 신앙 고백을 사후적으로 설명하려는 신학적 언어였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로고스 기독론은 유익한 사상틀이지만 그것이 복음서와 초대교회의 원형적 신앙 고백을 대체할 수는 없다는 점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강의의 결론으로 로고스 기독론이 제시하는 역설의 구조와 의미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역설이라 부를 때 그것은 단순한 모순이 아닙니다. 역설은 분명한 논리적 추론을 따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성과 직관으로는 쉽게 받아들이기 힘든 결론에 도달할 때 발생하는 개념입니다. 로고스 기독론의 근거가 되는 요한복음서에서는 분명한 신학적 역설이 나타납니다. 그 안에 있는 대표 구절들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1장 1, 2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신 분이면서 동시에 곧 하나님 자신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이것은 동일성의 선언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14장 28절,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여기서는 위계질서 혹은 종속을 암시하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처럼 복음서는 위격의 구별과 본질의 일치를 동시에 진술하며 이로 인해 우리 이성으로는 완전히 해석하기 어려운 역설의 언어를 사용합니다. 유스티누스는 철학적 로고스 개념을 사용하여 이 신비를 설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도는 존재론적 종속론의 위험을 안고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철학으로 환원시킬 수 없다는 한계를 보여줍니다. 결국 기독교 신앙은 논리적 해소의 문제가 아니라 신비의 수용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는가, 어떻게 성부와 성자가 하나이면서도 구별되는가에 대해 완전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와 교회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사건은 언어로 다 담아낼 수 없는 신적 실제에 대한 신앙적 고백이 먼저여야 합니다. 신학적 논리와 변증은 이런 고백을 전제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유스티누스의 로고스 기독론은 철학과 계시의 만남을 시도했지만 기독론의 신비는 인간 이성 너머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역설은 우리를 지적 해소가 아니라 믿음의 자리로 이끕니다. 다시 말하지만 로고스는 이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기계시의 신비이며 우리는 그것을 논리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요?